나 그거 다시 삭제했습니다. 너무 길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조금, 조금 이렇게 올릴까? 이렇게. 자, 빨리 조립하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먼저 이 판부터, 이 판부터. 이 판은 꾸밀 게 있어야 돼. 이 판은 뭐 꾸밀 게 있을까? 넌, 이, 너는 여기 꾸며, 여기 꾸며. 넌 여기 꾸미고, 여기는, 아, 나는, 어, 여기는 침실, 내 침실, 내 방이라 그래야지. 요거는,
얘도 출연합니다.
얘 너는 싫어. 감독님, 저는 술은 안 하잖아.
나 출연료 냈어.
감독,
나 출연, 출연, 출연료 내, 냈어.
감독님. 근데,
출연.
근데 지금 출연하고 있는데, 너희.
응.
감독님, 감독님은 누가 하라고요? 이름은 뭘로 할래요, 그러면?
어?
그럼 이걸 힘들게 해야 돼요.
알았어. 이거 뭐야?
그러면 난 꽃가지로 랄랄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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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어!
뭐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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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여기 있다. 어, 꽃, 어, 꽃, 어, 꽃, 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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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가자, 나 꽃, 이거 바, 밖에, 이거 밖에, 이거 밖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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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이게 밖이라고? 어, 이거 좋은데? 너 집 잘, 잘 꾸미잖아. 그러니까 매일 너 시켜야겠다.
댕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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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굴까.
하지, 이거 부러져, 야, 하지마, 거장. 됐다. 음, 정원은 이 정도면 됐고?
야! 너 왜 이래 안 해?
해. 넌 남자들 하는 거야. 나는 빨리 하러 가야겠다. 자. 어, 필요한 게 있나? 어이씨야!
응.
어, 필요, 내가 던질 테니까 필요한 거 여기다 받아, 영차.
응.
이건 어디다가 꾸밀래? 여기다가 꾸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주방? 주방, 주방 그것도 놔줘, 주방?
주방.
응, 오케이, 주방. 주방. 헐! 주방, 도구, 헛!
주방.
헛! 후! 주방 도구.
어? 뭐야?
삼 분. 헛, 땡그랑.
음.
양.
아, 요건 화장실. 화장실. 다, 얘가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 떨어져. 얘가
다 떨어진다, 다 떨어져.
야, 사사슴 할 수는 없어? 어? 거실!
이런.
토끼니! 어.
너무하는 거 아니나, 자네?
응? 어차. 쿵, 아, 예. 아, 이 정도는 충분하죠.
음.
오, 나도 도와줄게. 자.
설치.
이거 화장실이 뭐. 이건, 이건 주방.
거기 잘 좀 해주세요.
소파 되게 무거운데?
지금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어, 내가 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좀 불러왔어. <clears throat> 창문? 이렇게 볼 수 있게 창문도.
여기 창문 있는데. 공기 날아가려고. 똥 쌀 때. 갈파랑 똥 싸면 완전 지독하거든. 그래가지고 날아가게 해놨어. 아, 손 씻을 때. 홀차!
빙빙빙빙빙. 빙!
가져가세요.
빙!
아, 오케이. 가져간다.
다 비켜!
화,
다 비켜!
화, 비켜. 가자, 가자.
점프!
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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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화장실이요, 화장실. 화장실 꾸밀 사람은 여기서, 여기요.
음.
화장실 꾸밀 사람 여기. 쓱쓱. 친구, 안녕하세요, 친구. 와! 음, 화장실, 문! 이건 밖에 문이요. 어, 이거는, 이거는 스테파니 방, 스테파니 방.
이거 뭐지? 대박, 이만 어디로 하지?
요, 요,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여기.
이건, 이거는, 탁자.
자. 의자!
네.
토깽이! 토깽이! 어디? 토깽이 집은 여기.
안, 안, 이거 붙이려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됐다. 요걸 밖에, 뭐, 이거 밖에 문이야, 밖에 문, 여기요, 밖에 문. 이거는 컴퓨터.
점점 완성돼가고 있어.
으쌰, 으쌰. 이 떨떨이 일하고 있는 과장. 얘들은 다 쉬고 있다, 힘들어서.
빨리 일해.
으쌰. 아, 너무 힘든데요? 가장 힘이 세가지고, 벅. 가장 힘이 세가지고 완전
너무 힘이 센데? 내 스타일이야.
헌!
내 스타일이야.
어, 으쌰.
얘는 어디다가 하지? 헛, 헛. 야, 너 왜 여기 있어?
헛!
어, 뭐지? 빛이네. 얘는 뭐지 이거?
그 핸드폰.
어디 봤는데?
헛!
아,
완전 쌤.
풋,
되게 또 복.
응,
나도 도와줘야겠다. 우체고 빰빠바.
됐다. 응. 청소기. 어, 청소기는 어디다 놓지? 음, 곤란한. 어디다 놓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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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어, 이런 젠장할.
다 만들고, 다 만들고.